자, 늘 그렇듯 인사는 공손하게 성공소원 배꼽 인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위클리벳 황.당.무.개 황당한 문아나의 개소리. 안녕하세요, 무리정입니다.
안녕하세요. 이학범입니다.
영화 좋아하시죠?
네.
네. 영화들 중에서 특히 이제 동물과 사람이 교감하는 영화를 보면은 왜 나도 모르게 괜히 좀 착해지는 것 같고 마음이 따뜻해지는 그런 느낌이 있잖아요.
네. 네.
그러면서 사실 그 영화를 본 그 즈음에는 동물에 대한 사랑이 막 샘솟아요.
<laughs> 네.
아마 이제 이거는 보통 사람들의 어떤 일반적인 얘기가 아닐까 싶은데 사실은 영화 속에서는 그렇게 찡하게 감동적으로 나타나는데 일상생활 속에서는 동물과 사람의 교감이 좀 잔인하게, 그러니까 교감이라는 표현을 쓸 수가 없을 정도로 일방적으로 동물들이 좀 잔인하게 학대당하는 모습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음, 맞습니다. 네.
음,
최근에 또 아주 그렇게 학대당한 일이 생겼습니다. 네. 얼마 전에 그 울산에 가면은 이제 고래 특구라고 해서 장생포라는 지역이 있잖아요. 거기 가면 뭐 고래 연구소도 있고 고래 박물관도 있고 또 고래 생태 체험관이 있는데 거기서 일본으로부터 돌고래 두 마리를 수많은 동물보호단체들과 시민단체, 뭐 특정 정당들의 반대를 무릅쓰고 두 마리를 수입했다가 5일 만에 한 마리가 죽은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네.
오늘 그 얘기를 좀 드리려고 해요. 네.
네. 그러니까 사람도 그렇고 동물도 그렇고 죽음이 주는 충격이 워낙 크다 보니까 꼭 이렇게 가장 비극적인 일이 일어나야지만 사람들이 이슈가 되고 주목을 하게 되고 좀 고민하게 되고 이런 모습들이 보여서 좀 안타깝긴 하지만 이번 기회를 통해서 정말 다시 한번 좀 점검을 해봐야 될 문제들이 있는데 이번 돌고래요.
<laughs> 네. 이슈가 되고 뭐 그죠 그죠 그죠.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정말 반대 너무 엄청났거든요.
반대가 엄청났어요. 뭐 예전부터 사실 반대를 계속해왔는데 이번에는 뭐 그냥 반대를 무시하고 되게 비밀스럽게 이거를 이제 수입 계약을 맺어서 수입을 해왔는데 이제는 다들 아실 거예요. 일본의 다이지라는 곳에서 정말 과학적인 목적을 내세우면서 돌고래를 엄청나게 포획을 하거든요.
아,
죽이기도 하고. 그리고 일본은 그걸 또 떠나서 태평양 바다까지 나가서 밍크고래 같은 고래류도 엄청나게 과학 포경, 과학 그 포획을 해요. 근데 그 유명한 다이지 에서 돌고래를 이제 두 마리를 데려왔는데 이거를 거의 1000km 정도 되는 거리를 데려온 거죠. 배로 한 700km 데려오고 또 차로 한 300km 데려왔는데 처음에는 뭐 무진동 트럭에 이 돌고래를 넣어서 스트레스 없이 육로로 달려올 거다. 핑크 돌핀스라는 동물보호단체가 있어요. 이 단체가 이 돌고래 특히 수입 이런 걸 굉장히 많이 반대하거든요.
음,
이 단체 회원이 이제 그 트럭을 뒤따라간 거죠.
음.
아, 뒤따라가면서 촬영을 했어요. 그랬더니 그냥 일반 트럭에 넣어서 뭐 80km 넘는 속도로 쭉 달려온 거죠. 그러니까 스트레스를 안 받을래 안 받을 수가 없어요.
아니, 학범 대표님, 사람도요.
그럼요.
배로 700km, 육로로 300km를 가면은
네. 네. 1000km를 그것도 한 30시간, 32시간 만에 계속 그냥 달려만 온 거죠. 네.
사람도 탈진합니다.
그럼요.
네.
그래서 그 큰 곳에 살아야 되는 돌고래를, 그리고 지금 얘가 뭐 수족관에 적응된 이런 애가 아니잖아요. 바다에 뛰놀던 애를 잡아갖고 32시간을 1000km를 달려서 이제 데려왔는데 이거 안 죽으면 사실 이상한 상황이거든요. 그리고 이 동물보호단체들이 계속 경고를 했어요. 이거 그렇게 스트레스 받아서 아마 죽을 거다, 죽을 거다. 그랬더니 5일 만에 이제 한 마리가 죽은 거죠. 그래서 이제 사실은 이거를 녹화 날짜 기준으로 어제 1차 부검이 끝났어요. 아직 뭐 부검을 더 검사를 하긴 한다고 하는데 경북대 수의대에서 부검을 했는데 부검을 해봤더니 흉곽, 가슴 부위에서 이제 피가 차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피가 이제 심장을 압박하고 폐를 압박해서 아마 그런 압박에 의해서 호흡곤란으로 죽지 않았나 이렇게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돌고래는 특히 지능이 높기로 유명한 동물인데 그 아이가 그 30 몇 시간을 좁은 곳에 갇혀서 그 고통을 당하면서 얼마나 힘들었을까 말도 못하는데 예, 그러니까 뻔히 결과가 눈앞에 보이는 그 상황에서도 인간의 이기심만으로 그런 것들이 자행됐단 말이죠.
네, 그럼요. 그렇죠. 네. 그렇죠.
예.
근데 더 문제는 이 울산 이 고래생태체험관이 2009년 11월에 문을 열었거든요.
네.
그 뒤로 요번에 죽은 이 돌고래까지 6마리가 죽었어요. 6마리가 벌써.
아니, 이거는 명백한 살해입니다.
처음이 아니에요. 네. 네, 맞습니다.
아니, 이 정도의 문제가 있는 곳인데 왜 또 수입을 허가해 준 겁니까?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그런데 이제 이번에 하도 이슈가 되고 또 죽으니까 이제는 환경부가 추가 수입을 금지시키겠다. 이제는 허락을 내주지 않겠다. 이제 이렇게 발표를 했어요.
왜 굳이 한 마리를 죽이고서야 또 이런 결정을.
아, 그러니까 이게 이번에 이 울산 남구청 돌고래 수입 반대를 위해서 동물보호단체랑 뭐 녹색당 울산시당이라서 많은 단체들이 모여서 아예 공동행동을 했어요. 기자회견 계속하고 뭐 퍼포먼스하고 반대 시위 계속했는데 그때 얘기한 게 아니 이미 5마리가 죽은 곳에 어떻게 또 수입 허가를 하냐, 또 수입을 하려고 하냐 이 얘기를 했거든요.
네.
근데 그 말을 안 듣고 수입하니까 또 6마리가 또 6마리째 또 죽은 거죠.
근데 이런 얘기가 나오면은 따라서 나온 얘기가 뭐냐면은 아니 이렇게 돌고래 쇼라든지 돌고래 체험을 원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생기는 거 아니냐라는 얘기거든요.
그렇죠. 네. 맞아요. 그러니까 그런 걸 원하는 분들이 이제 이 현실을 좀 알고 그런 걸 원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좋은 예가 이미 있었잖아요. 2013년에 제돌이 방류했잖아요.
그거 우리 여기 위클립에 처음에 뉴스 형식으로 할 때 전해드렸어요.
네. 했어요. 맞아요.
예. 지난 6일 고향으로 돌아갔습니다. 불법 포획된 후 만 6년 만의 일입니다.
근데 이게 제돌이가 2009년에 불법 포획돼가지고 이제 쇼에 이용되다가 전시 여러 마리가 같이 방류가 됐는데 쇼나 전시에 이용되다가 바다로 돌아갔잖아요. 제주도 자기 고향 앞바다로, 제주도 앞바다로. 근데 그때 많은 사람들이 반대한 게, 야, 사람이 저렇게 교육받고 쇼로 즐거움을 얻을 수 있는데 왜 돌려보내냐. 이런 반대 의견이 있었고, 야, 이미 수족관에 와서 적응 다 됐는데 어떻게 바다로 가냐. 바다로 가면 죽을 거다. 뭐 이런 얘기 엄청나게 반대 의견이 많았는데
그 이후로 제돌이 어떻게 됐나요?
엄청 잘 살고 있습니다. 지금 제주도 가면 제돌이를 운이 좋으면 만날 수도 있어요. 친구들이랑 뛰어노는 거를 만날 수도 있는 게 만날 수가 있거든요. 왜냐면은 제주도로 방류를 할 때 이 등지느러미에다 각인을 새겼어요. 뭐 달고 이러면 떨어지니까 아예 각인을 새겼거든요. 그것도 잔인하지 않은 과학적으로 입증된 방법으로.
그 제돌이가 1번이에요. 그래서 이제 돌고래 무리가 지나갈 때 점프하잖아요.
음.
그때 멀리서 보면은 망원경으로 1번을 확인할 수 있어요.
네.
그럼 걔가 제돌이에요.
아.
그 사람들이 막 제돌이 봤다 이렇게 신나하고 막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원래 돌고래는 그렇게 자연에서 뛰어놀게 하고 멀리서 배에서 망원경으로 보는 거예요.
음.
원래 몇십 미터 밖에서.
맞아요, 맞아요.
그렇게 잘 살고 있고 제돌이와 함께 이제 총 5마리가 방류가 됐는데 그중에 춘삼이랑 삼팔이라는 암컷 돌고래는 벌써 자연으로 가서 거기서 번식을 해서 새끼까지 낳았어요.
음. 어.
굉장히 잘 살고 있다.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야, 수족관에 적응했는데 어떻게 바다로 가냐? 뭐 지금 조련사, 사육사 이렇게 정이 들었는데 그걸 떼놓으면 어떡하냐? 다 기우였던 거죠. 지금 굉장히 잘 살고 있습니다.
그 사실 사람도 그렇고 동물도 그렇고 본성이라는 거는 우리 생각에는 그냥 그 세대에만 뭐 국한된 얘기일 것 같지만 유전자 속에 각인된 것들이 있거든요.
네. 아, 그럼요. 맞습니다.
동물들은 아무리 오랜 시간 수족관에 또는 동물원 안에 있었다 할지라도 각인된 DNA 자체가 자연 속에서 살도록 돼 있는 그런 존재들이거든요.
그럼요. 그럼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 넓은 곳을 말 그대로 헤엄치면서 자유롭게 다녀야 되는 돌고래를 아무리 사람이 잘 돌봐준다고 한들 그 자연 환경만큼 제공을 해주냐고요.
그러니까요. 그렇죠. 우리 또 서울에 크게 생긴 아쿠아리움에서 돌고래는 아니지만 이 벨루가라는 고래 한 마리도 또 죽은 일도 또 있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이 고래류를 자꾸 어디 가둬서 키우고 보고 뭐 어디 이용하고 이런 생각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게 또 세계적인 추세에 완전히 역행하고 있는 행동이에요.
맞아요.
일단 세계 동물원 수족관 협회가 있거든요. 우리나라도 동물원 수족관 협회가 있고 각 나라마다 있는데 세계 동물원 수족관 협회에서 아예 일본의 그 다이지에서 잡은 돌고래 너무 잔인하게 잡기도 하고 이거는 이제 수입 금지하겠다라고 선언했고 많은 나라들이 돌고래 쇼를 다 금지하고 돌고래 전시를 금지하고 있거든요.
아,
굉장히 돌고래 쇼로 유명한 업체조차도 이걸 금지하겠다고 하는데 왜 우리나라는 이거를 또 이번에 수입을 해가지고 또 한 마리를 이렇게 죽이는지 이해가 안 되는 부분입니다.
네. 뭐 사람들이 동물들과 참 좋게 공존을 하면 좋겠지만 어쩔 수 없이 계속 동물들이 사는 공간에 침범해서 들어가잖아요. 그 부분마저도 저희가 해서는 안 되는 일이지만 뭐 어쩔 수 없다 이러면서 해 나가고 있다면 적어도 자연에서 살고 있는 아이들을 인위적으로 잡아와 가지고 사람들의 어떤 가치, 뭐 이익을 위해서 이용을 한다든지 뭐 우리가 돌봐준다, 뭐 뭘 해준다라는 명목하에 그런 어떤 인위적인 힘이라도 저는 가해지면 안 된다라는 생각이 정말 많이 들거든요.
네. 음, 지금 이 동물원이나 수족관 같은 거의 미래 역할이 뭐냐, 기능이 뭐냐라고 했을 때 이제 첫 번째가 교육이다. 두 번째가 이제 종보전이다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자연 상태에서는 멸종될 애들도 동물원 안에서 잘 보호하면 이제 종보전할 수 있다. 뭐 요런 요 이유는 이제 빼더라도 이 첫 번째 교육의 목적으로 동물원을 활용한다는 거는 교육을 위해서 잡아다 놓으면 안 되는 거예요. 가서 자연에 가서 거기서 보면서 해야 이 참교육이 되는 거죠.
맞아. 그 왜 무한도전에서요. 그 북극곰을 보러 갔을 때 거기 사람들이 딱 그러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뭐 배고파서 힘들어하는 곰들에게 우리가 왜 먹이를 주면 안 되냐라고 물었을 때 그들은 그들의 법칙대로 살아야 한다라고 그러면서 거리를 탁 유지하잖아요.
맞아.
사실은 그게 맞는 거거든요.
그럼요, 맞습니다. 자연에서 멀리 떨어져서 피해를 안 주고 방해를 안 하면서 봐야죠.
네. 근데 이제 철저하게 사람의 중심에서 보니까 뭔가 우리가 먹이를 주고 아픈 것도 챙겨주면 더 좋지 않을까라고 막연히 생각을 하는 건데 그것 자체가 잘못됐다라는 거.
그렇죠. 그렇죠. 그렇게 생각하는 네. 그 예전에 서울동물원에서 돌고래쇼, 제돌이 돌고래쇼 할 때 저도 가서 봤는데 그 쇼하는 공간이 진짜 한 뭐 몇십 미터 안 돼요, 이게.
예. 음.
근데 돌고래가 하루에 160km 이상을 헤엄치는 동물이에요.
아.
그래서 그때 동물보호단체에서 발표한 거 보니까 세계에서 가장 큰 수족관, 전 세계에서.
음.
거기에 돌고래를 보관해도 운동할 수 있는 그 공간이 100만 분의 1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럼 이거 뭐 죽으란 얘기죠, 사실은. 그래서
왜 강아지들도 좁은 공간에 가둬놓으면 정형행동이라고 그래서 이상한 행동들을 보이잖아요.
그럼 스트레스 받고 나오죠. 네, 동물원 동물들도 정형 행동을 굉장히 많이 보입니다. 근데 그 160km를 헤엄치는 애를 그 좁은 몇십 미터 수족관에 넣어놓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돼서 돌고래는 무조건 바다에 있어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사실 아이들의 교육이라는 측면에서도 어떻게 하는 것이 진정한 아이들을 위한 교육인지에 대해서 저는 조금 처음부터 다시 고민을 좀 해봐야 되지 않을까. 무조건적으로 내 아이를 위해서 다른 동물을 희생시키는 것이 올바른 일인지에 대해서 저는 부모님들이 먼저 좀 고민을 하셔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또 하나가 왜 저희 반려인들이 늘 말씀드립니다만 나는 반려인 생활을 오래 했기 때문에 내 동물에 대해서 굉장히 잘 안다라고 생각하면서 행동들을 하잖아요. 근데 그런 행동들이 굉장히 잘못된 일일 수도 있다라는 거.
음, 음,
그러니까 왜 자가진료라는 부분에 있어서도 위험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근데 뭐 기존에 해왔던 행동이니까.
그러니까요.
그리고 다른 사람들도 하니까 무심결에 했던 행동들 혹시 없었는지에 대해서도 저는 끊임없이 고민을 해야지만 제대로 된 반려인이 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맞습니다. 네. 이제 2월 말이면은 이 부검 결과를 공식적으로 발표하겠다고 이제 계획이 되어 있거든요. 이제 좀 그만 좀 결과 상관없이 그만 좀 수입하고 이제 그만해야 될 것 같고요.
아,
이게 수요가 없어야 이게 끝나요. 그러니까 돌고래를 좀 수족관에 가서 아니면 뭐 쇼, 돌고래 쇼를 막 보고 이런 거 좋아하고 하는 분들도 반성해야 됩니다, 사실.
맞아요.
예전에 정말 오래전에 프리윌리라는 영화가 있었는데 그 영화를 보면서 전 그때 받은 충격이 좀 컸었어요.
네, 영화 있었죠. 음,
그러면서 동물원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는 계기가 됐었거든요.
음,
그래서 이번에 이렇게 가슴 아픈 일이지만 이걸 통해서 우리 모두가 다시 한번 우리가 동물을 대하고 있는 방식에 대해서 반성하고 인식을 재고하는 계기가 된다면은 이 돌고래의 죽음도 마냥 이렇게 헛되지만은 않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맞습니다. 음, 맞습니다.
그리고 기사 한 줄에서 그냥 보고 가슴 아프다 넘기거나 또는 영화 한 편 보고 잠깐 동물을 사랑하는 시간을 가질 것이 아니라 일상생활 속에서 내가 동물을 정말 어떤 시선으로 바라보고 있는지에 대해서 끊임없이 반성하면서 좀 살 필요가 있겠다라는 생각 다시 한번 해봤습니다.
음, 맞습니다.
네, 위클리벳 황.당.무.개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